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한양여자대학교 호텔관광과 홍보부 한아름 식기부원 김수연,
김지민.
안예은입니다.
오늘은 신입생분들을 위해서 영상을 준비해보았는데요.
한아름 식기부원들이 신입생분들에게 하고 싶은 말을 영상으로 담아보았습니다.
신입생 여러분, 우선 여러분들의 입학을 다시 한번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입시 준비로 많은 고생하신 만큼 올해는 더욱더 행복한 대학생활 보내시길 바래요.
여러분, 첫 대학생활이다 보니까 모든 게 낯설게 느껴질 거예요. 캠퍼스 분위기, 수업 방식, 새로운 친구들까지 아직은 익숙하지 않겠지만 너무 걱정하지 마셨으면 좋겠습니다.
맞아요. 저도 새내기 때에는 모든 게 처음이어서 낯설었던 적이 있었는데요. 하지만 다양한 학교 프로그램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면서 점점 자신감을 갖게 되었고 그 과정에서 소중한 경험들도 쌓을 수 있었어요.
오늘은 부원들과 함께 신입생 분들을 위한 영상을 찍어보았는데요.
오늘 영상이 여러분에게 응원의 한마디가 되었길 바라며 한아름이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한양여자대학교 호텔관광과 홍보부 한아름 식기부원 안예은
김지민.
김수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